추석 명절 대비 선물용 상품 소개합니다. 선물용 보리굴비 특 특대 사이즈 열 마리에 이 점 칠 킬로그램로 십만 원 합니다. 선물 포장해서 배송해드립니다. 참조기 정상상품 십칠에서 이십 센티미터 사이즈 백 마리에 칠 점 오 킬로그램로 십사만 원입니다. 참조기 파상품 중자 소자 칠 킬로그램로 백 마리에 칠만 원이고 택배비 별도입니다. 백조기 수조기 특대자 중자 섞어서 칠 킬로그램로 마흔다섯 마리 내외로 오만 원이고 택배비 별도입니다. 사지먹갈치 특대자 대자 섞어서 열 마리에 사 점 오 킬로그램로 십이만 원이고 무료로 손질해서 배송해드립니다. 먹갈치 기스 상품 대자 중자 열다섯 마리에 사 점 오 킬로그램로 십만 원이고 무료 손질로 배송합니다. 먹갈치 조림 젓갈용 구 킬로그램로 삼만 원이고 택배비 별도입니다. 삼치 특대 사이즈 세 마리에 육 킬로그램로 오만 원이고 손질로 배송합니다. 택배비 별도입니다. 제찬용 농어 참동 삼치 총 세 마리에 구 점 오 킬로그램로 칠만 원입니다. 암꽃게 숫꽃게 섞어서 육 킬로그램에 스물세 마리 내외로 육만 원입니다. 제찬용 바다낙지 특대자 열 마리에 삼 점 오 킬로그램로 십만 원입니다. 오징어 특대자 대자 스무 마리에 칠 킬로그램로 구만 원이고 반상자에 오만 원입니다. 튀김이나 볶음용입니다. 무료로 손질해서 배송합니다. 아나고 붕장어 대자 열 마리에 오 점 육 킬로그램로 칠만 원입니다. 박대 특대자 소자 팔 킬로그램에 오십 마리 내로 칠만 원입니다. 삼십 미 병어 제찬 사이즈 열 마리에 삼 점 삼 킬로그램로 십이만 원입니다. 살짝 기스가 있고 횟감으로도 좋습니다. 횟감용 사십 미 병어 기스 상품 열 마리에 이 점 육 킬로그램로 구만 원이고 스무 마리에 십칠만 원입니다. 민어 두 마리에 오 점 오 킬로그램로 팔만 원이고 한 마리에 오만 원입니다. 제찬용으로 쓰셔도 됩니다. 비닐 내장 제거 후 배송합니다. 가오리 특대자 대자 섞어서 네 마리에 팔 점 육 킬로그램로 육만 원이고 택배비 별도입니다. 간재미 암수 섞어서 열 마리에 육 킬로그램로 오만 원이고 택배비 별도입니다. 고등어 특대자 중자 섞어서 팔 킬로그램에 열여섯 마리로 사만 원이고 택배비 별도입니다. 손질 후 배송합니다. 모치 광어 박대 고시잡어 팔 킬로그램로 사만 원이고 택배비 별도입니다. 필요한 상품 있으시면 카톡 문자, 전화로 주문해주세요.